슈키라 토요일 밤에는 특별한 만남이 있습니다. 기대해도 좋아, Let's go!
Let's go!
Yeah! Wow. 아, 여러분, 오늘 제 생일입니다. 네. <laughs>
아, 깜짝이야.
걸그룹 중에서 평균 키가 가장 큰 그룹, 무대 위 섹시함으로 전국에 있는 군인 장병들을 열광케 하는 그룹, 나인뮤지스, 경리, 세라, 현아, 혜미, 이유애린 씨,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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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인뮤지스입니다.
와우, 반갑습니다. 한 분씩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혜미 씨부터.
네, 안녕하세요. 나인뮤지스의 혜미입니다.
혜미 씨. 그리고
네, 안녕하세요. 나인뮤지스의 경리입니다.
경리 씨.
네, 안녕하세요. 나인뮤지스의 현아입니다.
현아 씨. 이쪽에.
네, 안녕하세요. 나인뮤지스의 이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야하.
안녕하세요. 차가운 도시 여자 세라입니다.
세라.
예.
아, 이렇게 해서 다섯 분이 와주셨는데, 거의
예.
네.
제가 한 2년 됐거든요. 2년 좀 넘었거든요.
맞아요.
2년 만에 나오셨어요.
맞아요.
네.
그때를 기억합니다, 저희는.
네.
애기 때.
네.
DJ 완전 못할 때.
아니에요.
<laughs> 그때 성민 씨랑 같이
아니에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했었거든요. 근데 오자마자, 성민 씨 어디 갔냐고.
물어봤어요. 맞아요.
예, 그렇게 보고 싶었나요?
근데, 아예 그거, 저는 려욱 선배님이 더 보고 싶었고요.
<laughs>
괜히 물어봤나 봐요.
에이그 참.
예. 잘리셨다면서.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센스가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예. 아, 지금 뮤지컬 되게 바쁘게 하고 있어가지고, 예.
죄송해요. 아.
그랬네요. 아, 지금 여러분들 보이는 라디오 카메라와 함께 우리 나인뮤지스 하고 있는데요.
네.
방송이 끝난 후에 VOD 게시판에 나인뮤지스의 예쁜 모습들 영상으로 담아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 슈키라에 또 오랜만에 나오신 건데, 이미 앨범 활동이 끝났다고 들었어요.
네, 저번 주에 네, 종료를 했습니다.
네, 네.
아이고, 끝났는데 왜 지금에서야?
그래도 앨범 활동이 끝났어도 슈키라에서 초대를 해주셨는데
네. 아, 감사합니다.
그럼요.
저희가 마다할 이유가 없잖아요.
아, 당연하죠.
그쵸.
네.
예, 뭐 계속 하는 거죠.
그렇죠.
저희도 뭐 쏘리쏘리 앨범으로 다시 프로모션 할 수 있어요.
네.
<laughs> 야, 아, 근데 우리 그때는 안 왔는데 지금 오신 분이 있어요.
네, 저예요.
네, 그렇죠.
경리입니다.
경리 씨.
네.
그때 이샘 씨가 왔었죠.
아, 네. 제가 새 멤버라서 그때는, 네, 없었거든요.
아, 그랬구나. 예, 어우, 반가워요.
네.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이 마이크가 안 보이네. <laughs> 야.
얼굴 보고 싶으셨대요. 마이크를
<laughs>
마이크를 아주 감사하게 내리셨어요.
끄셨어요. 야.
감사합니다.
왜 옆에 앉아, 경리야?
아니, 제 옆에 있는 마이크가, 우리 경리 씨의 미모를 가리고 있었어요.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면 성민 오빠 자리에 앉아, 경리야?
예.
어때?
아, 저 지금 걸로 갈게요.
<laughs> 에이, 아니요. 키가 너무 커서.
안 돼요. 아니, 근데 우리 9명이잖아요, 나인뮤지스.
네.
네.
오늘 왜 이렇게 5명만 왔을까요?
최정예 멤버죠?
네.
제일 예쁜?
네.
네.
언제나 그룹 안에 언제나 그 라디오나 뭐 예능이나 나갈 때 최정예 멤버가 있잖아요.
미모순? 네.
정해져 있잖아요.
아.
정해져 있는 틀 안에서 그대로 그냥 왔을 뿐이에요.
오.
네.
네.
네, 가장 수다스러운 멤버들 뭐.
<laughs> 네.
이샘 씨도 굉장하던데.
네.
아.
아, 이샘 씨는 이제 도가 지나치니까 자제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네, 생각하는 의자에 앉혀놔야 돼요.
<laughs> 아, 또 적정선으로. 그러니까.
네. 안 돼요.
<laughs> 좋습니다. 우리 나인뮤지스 5분의 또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한 분 한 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먼저 나인뮤지스 중에서 자기 관리가 가장 철저한 현아 씨.
네. <laughs> 관리가 철저한지는 잘 모르겠지만.
와. 아니, 관리가 되게 철저하다고 우리 작가님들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우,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책을 많이 읽는다고 틈틈이.
네. 틈틈이 책을 많이 읽을 수밖에 없는 게 집에 TV가 없어요.
네네.
그래서
아, 숙소 생활하세요?
아니요, 저희는 각자.
아니요, 아니요.
각자 하는데?
저희는 다 따로 사는데, 근데 TV 없이 산 지 꽤 됐어요, 사실.
아,
근데
쉽지 않은데.
그게 되게 좋아요. 예전에 부모님들과 이렇게 같이 살 때 대화 없이 TV 보고 그런 게 너무 싫더라고요. 네, 그래서 TV를 없애고 이제 살면서 책을 읽게 되더라고요.
아.
그래서
일부러 없앤 거예요, 그러면?
아니에요.
네, 일부러 없앴죠. 네.
잠깐만, 세라 씨 여기서 아니라는 또 제보를 해주셨는데.
현아 씨가 컴퓨터도 이제 되게 힘들게 장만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네. 아. <laughs>
아, 힘들게
TV를,
아, 지금 컴퓨터는 있어요?
장만하다는 말이 뭔 말이죠? 아, 당연하죠.
아, 컴퓨터 있고.
네. 네, 저를 너무 그런 쪽으로 몰고 가지
근데
<laughs>
마세요.
언니가 일부러 안 하는 게 또 있어요.
네네.
세탁기가 없어요.
아,
아,
그거를 근데
진짜?
다들 통나고 있어, 지금.
아니, 예, 근데 언니가 일부러 장만을 안 하는 거예요. 손빨래를 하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려고
예, 예.
아, 손빨래로 해요?
그런다고 네, 네.
아니, 그렇다기보다는 저번에 이사했던 집에는 있었는데 오면서 귀찮아가지고
예. 예.
네.
그냥 없앤 상황에서 근데 굳이 불편하진 않더라고요.
아, 진짜?
샤워하면서 속옷이나 이런 건 제가 빨고 나머지 큰 것들은 세탁소에
큰 것들은 뭐, 아,
네.
맡기거나, 예.
세탁소에. 그게 옷에도 뭐, 나쁘진 않고, 예.
아, 근데 제가 저번에 이불 빨래를 혼자 해보려고 이불을 다 들고 혼자서 욕실에서 발로 막 밟고 난리를 쳤는데,
네.
아.
아, 그때는 정말 서글프더라고요. 아, 내가 왜 그랬지?
<laughs>
약간 좀 그건 아니다 싶더라고요.
다른 의미의 약간 자기 관리가, 그렇지 않아요?
어, 그러네요.
에, 그런가요?
굉장히 본인이 힘들게.
아, 저도 그런 적 있었거든요. 좀 다이어트 할 때,
네.
아,
일부러 제가 설거지하고 막, 아, 요거는 그냥
그러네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게 있어요.
유산소 운동이다 하면서 그냥 멤버들을 위해서 청소도 하고, 예.
네. 근데 이게 조금, 네, 저는 저만의 철학인 게 제 몸이 편해지면 인생을 너무 편하게 생각하려고 하는 게 싫어서 약간 좀
음, 어,
몸을 약간 혹독하게.
일부러 좀 움직이고 막 이러려고 해요.
예, 예.
워낙 이런 쪽 일에 있다 보면 제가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게 되잖아요, 사실은.
어, 대단하시다. 와.
여행도 좋아하세요, 그러면?
여행이요? 아, 그럼 물론이죠. 여행 좋아하는 멤버 중에 저희 에린 씨랑 제가,
네,
에린 씨.
예.
저랑 같이.
어디 갔었어요, 둘이?
둘이는 안 가.
둘이는 간 적이 없어요.
아, 둘이는 아니고
아, 따로
<laughs> 예.
따로따로?
각자 알아서 어딜 가는데, 부지런하고 잘
아, 예.
네.
돌아다니고, 예.
어디, 뭐, 대한민국, 우리 한국에서 아니면.
한국에서는 보통 부모님이 여수에 계셔가지고 그쪽으로 좀 여행을 많이 가는 편이고, 예, 최근에는 태국을 한번 갔다 왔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아, 좋다, 좋다. 태국! 아, 좋죠, 좋죠.
섬나라를 갔다 왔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예.
또 대자연과 함께.
예.
예.
아, 저희는 스케줄로만 가니까 사실 곳곳에 있는 그런 명소들을 잘 모르잖아요.
예.
근데
예, 예.
맞아요.
이게 놀러 갔을 때는 또 다른 느낌이라고
예.
음.
아, 태국의 섬나라에 갔는데 되게 조금 안 알려져 있는 쪽에 갔었는데 편의점에서 규현 씨를 만났어요.
하더라고요. 예, 예.
아, 그죠.
김 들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김과자 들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마트에서
그래서 제가, 네, 사왔어요.
아, 규현 씨가, 예.
사와서 지금까지도 못 먹고 있어요. 네.
아, 그렇구나. 아, 규현 씨가 김과자 CF를 하나 찍었는데, 되게 맛있잖아요, 그게.
아, 예, 예, 그렇더라고요. 그렇다면서요.
아, <laughs> 깜짝 놀랐네. 규현이가? <laughs> 야, 그리고 현아 씨가 하우스룰즈의 그 객원 보컬로 활동했을 정도로 노래 실력도 굉장히 뛰어나다고.
네. 네. 네, 네. 아, 노래 실력이 뛰어나다기보다는 어떻게 또 하우스룰즈와 인연이 있었어요.
네.
5년 전에. 그래서 그때 피처링을 했다가 나인뮤지스로 피처링 이번에 좀 하게 됐어요.
피처링으로.
네. 네, 하게 됐어요.
예. 아, 그런 식으로.
네, 네, 네.
근데 파트가 많지 않다고 들었는데.
피처링 파트요? 나인뮤지스 내에서요?
네. <laughs>
아, 나인뮤지스 내에서 9명이 있다 보니까.
그죠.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
네, 선배님도 잘 아시는, 네.
저도 뭐, 메인 보컬인데 또 뭐 2개?
네, 네,
그래요.
3개?
2개면 많은 거예요.
예,
3개면 진짜 많은 거고.
맞아요.
많으면, 그 곡이 좀 맞다 싶으면 3개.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쩔 수 없죠, 뭐.
적당해요.
사람이 많아서.
9명이잖아요.
<laughs>
13명이잖아요.
아, 그러네요. 그러면 저는 한 7초 나오는데 그러면은 선배님은 한 3초 나오세요?
그러니까, 저희는 8초?
아, 그래도 메인 보컬이시니까.
<laughs> 잘 모르겠어요. 초는 안 세봐가지고.
어,
야, 그리고 나인뮤지스가 키가 굉장히 크잖아요.
네.
이분은 단신이라고 합니다. 세라씨.
아, 네. 단신 유세라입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어,
169cm.
네네. 정확하게는 168.7인가 8인가 되는데, 네,
아유, 올려요. 아유, 반올림 해서.
음.
근데 제가 제일 작더라고요. 네, 이럴 줄은 몰랐어요.
아유.
그죠?
어떻게.
저희 그룹에 있으니까 뭐
비슷하네요, 저랑 뭐. 예.
맞아요.
네.
그런 거지. 이렇게 보면은
제일 큰 분이 누구예요, 그러면?
바로 옆에
이유예린 씨.
네.
계시는. <laughs> 네.
에린 씨?
네.
몇 센치예요?
전 74요.
실제가?
네.
프로필도 74예요?
네. 실제로는 173점 몇이에요.
조금, 아,
네.
반올림했어요, 저도.
아, 그거나, 그거나.
근데 큰 거 같아요, 활동하면서 더 키가.
<laughs> 오.
그러니까요. 왜 컸는지 모르겠는데 하도 이제 막 인스턴트 먹고 이래서 컸는지 <laughs> 되게 서구적으로 변하고 있어요.
네.
몸 자체도 되게 육덕지게.
어. 언제 많이 컸어요, 그러면?
저는 고등학교 때 이제 무용을 하면서 그때 갑자기 확 큰 것 같아요.
아,
스트레칭도 열심히 하고 운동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도 기억해 두세요.
네.
스트레칭을 하세요. 열심히. 그럼 키가 큽니다.
아, 저도 스트레칭 진짜 많이 해서 이 정도 큰 거거든요.
오, 크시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뭘 진짜야.
야. <laughs>
쟤 왜 저래? <laughs>
아, 그리고 우리 세라 씨는요, 영어를 굉장히 잘한다고 들었어요.
아,
예, 그래서 2년째 KBS 새벽 6시에 굿모닝 팝스를 코너를 또 진행하신다고.
네네. 아, 그렇죠. 제가 뭐 그렇게 되게 화려한 영어를 구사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한국말하고 영어하고 같이 이렇게 돼 있는 그 지문들을 제가 몇 개 읽어드리면서 이제 아침을 밝게 시작하시라고.
네네.
<laughs> 네, 제가.
외국에 살다 왔어요?
네네. 캐나다에서 고등학교랑 중학교를 졸업했죠.
아, 그러면 뭐. 그럼 짧게 우리 글로벌 KBS니까 우리 슈키라 청취자분들께 짧게 인사 좀.
네네. 네네. 네. 아, 진심으로 해야 되나요? 아니면은 재미로 해야 되나요?
뭐 알아서, 예.
아, 하나 골라주세요.
우선 진심. 진심 버전.
아, 두 개 다 해야 되나요?
네. <laughs> 네.
아, 진심 버전? Hello, 슈키라 listeners.
오.
We're 9Muses, and we're really happy to be here.
Yeah.
Have a very happy new year. I wish you have a great New Year <laughs> resolutions.
Uh-huh. Mm-hmm.
Don't worry, be happy.
아, gorgeous.
I love you.
야, no,
Yeah.
명언이죠. Don't worry, be happy.
don't worry, be sexy. <laughs> Yeah.
아.
Like music.
웃기게 한번 가볼까요?
아, 웃기게요? 웃기게는 에린 씨가 해줄 거예요.
에린 씨가.
저는 이 친구를 믿어요.
네. <laughs>
아니에요.
에린 씨 영어 할 때 있잖아요.
되게 귀여워져요, 에린 언니가.
Hello, my name is Heavenly. 아, 죄송해요. 저 영어 잘 못하는데.
영어 영재예요. 어렸을 때부터.
근데 진짜 발음이 찰지다.
네네.
아,
그죠?
살자요? 쏙쏙
쫀득쫀득한데?
Really?
들어오죠.
Yeah.
에린 언니 지금 기분 어때요?
Awesome.
아, 근데 죄송한데 세라 씨한테 하는 얘기였어요.
아, 죄송합니다.
네, 아, 굉장히 세라 씨가 쫀득쫀득하고, 어우, 굉장히 gorgeous. Yeah. Thank you.
아, 너무 웃기다.
야, 우리 이유애린 씨.
아,
아, 이름 굉장히 독특해요.
네.
바로 들어오시면 어떡해요.
예.
아, 네.
아, 이유애린의 약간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다고 들었어요.
네, 이거는 너무 많이 얘기해가지고 이제 사장님 귀가 아프실 텐데.
예.
네.
아, 이것도 얘기해도 되나 모르겠어요. 저희 사장님이 이제 못 믿어온 얼굴은 아니에요.
예. 네네.
하지만 제가 어린 마음에 네, 오디션 때 조금 의심을 하고 이제 가명을 썼죠.
오디션 때. 예.
저는 본명이 이혜민인데